우리 합체하자!
마바큐그.
자, 민호야.
네.
친구들한테 안녕해주세요.
안녕.
안녕. 민호 안녕. 근데 오늘은 빠샤메카드, 오늘은 누구라는 거죠?
블루랜드
아, 오늘은 블루랜드 몇 탄?
1탄
블루랜드 1탄. 오늘 누가 나오는 거죠? 저기 뭐야? 이거 뭐야? 민호 들고 있는 게, 오! 잠깐만.
프리버드.
오! 그 블루랜드 안에 있는 빠샤메카드. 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오늘은 블루랜드 1탄! 1탄!
1탄
1탄 누구죠?
프리버드.
아, 프리버드. 오늘은 블루랜드에서 1탄 프리버드입니다. 민호야, 혹시 얘네들 다 이름 알아요?
네. 네.
한번 말해줄래요?
프리버드, 모자, 키용, 르다리안, 노구마, 파워드래곤, 미니네, 푸티키용.
우와, 총 몇 대?
8개.
8대, 8개. 우와, 멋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프리버드를 하겠습니다. 그쵸? 짠짠. 민호야, 프리버드 앞모습!
앞모습.
엥? 그게 앞모습이야? 그게 앞모습이야? 앞모습!
앞모습.
아, 앞모습. 프리버드 앞모습. 그 다음에 옆모습. 예? 그게 옆모습이야? 그게 옆모습이야? 옆모습. 옆모습. 그렇지. 다음에 뒷모습.
키보드.
뒷모습. 그 다음에 윗모습.
윗모습.
그건 앞모습이잖아. 윗모습.
윗모습.
아, 윗모습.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프리버드라고.
맞아. 민호야, 이제 빠샤메카드 프리버드 이제 변신하는 거 보여주잖아.
네.
그러니까 변신하는 거 보여주려면 뭘 해야 되지?
제더 메카드.
그렇지. 외쳐주세요.
제더 메카드!
시작해주세요.
하나, 둘, 셋. 빠샤메카드 고!
우와! 자, 민호야, 이제 프리버드 합체하는 거 좀 보여줄래요? 합체하는 거.
네. 얼굴 먼저 지나놓고 귀구에 튀기고 팔 접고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꼭 눌러줍니다.
짠짠짠. 그렇게 하면 성공. 합체 성공. 민호야, 파키케 엄마 아빠가 지금 바쿠간 공룡을 사냥했나봐.
네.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예, 바쿠간 공룡을 막 먹으려고 막 하고 있어. 우와, 우와, 맛있을 것 같아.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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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여보, 당신의 머리는 아주 단단해요. 당신 머리도 단단해. 우와, 우와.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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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민호야. 바쿠간이 위험하대. 바쿠간이. 우리 빠샤메카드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살려주세요! 와! 당신은 빠샤메카드 프리버드. 절 도와주러 왔군요. 감사합니다. 절 도와주세요. 여보, 내가 상대할게. 여보는 잠깐 뒤로 가. 내 머리가 더 단단한 것 같아. 알았어. 내가 그렇게 할게. 너는 절로 가. 너 누구냐?
브이버드다!
오, 프리버드. 왜 내가 남편이랑 사냥하는데 방해하는 거야? 아? 아? 내 박치기가 얼마나 센지 알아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알았다. 공격해주마. 내가 상대해주마. 이야! 프리버드가 공격해야 되니까 빨간 메카드 외쳐야지.
제자! 메카!
자, 민호야! 빠샤메카드 프리버드 공격해줘!
빠샤메카드 고!
와! <laughs> 어떠냐, 파키케? 엄청 세군. 그러나 난 살아있다. 너의 능력을 보여줘라. 프리버드의 기술을 보여줘. 뭐야?
어비티! 주인패!
스윙 파시! 우와!
우와, 엄청 세다. 여보, 나 당했어. 누가 내 아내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너야!
맞아.
너, 프리버드. 자, 내가 공격해주지 마!
내가 공격해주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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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 너는 비켜라! 빠! 빠! 이야, 빠!
공격!
이야, 빠! 난 아직 살았다. 난 아직 살았다. 이번에 파키케 남편이 공격해왔어. 다시 공격해야 될 것 같아. 그치? 프리버드? 공격해줘!
빠샤메카드 고!
아! 어떠냐? 아하. 예, 나는 아직 살았다. 헤헤. 너의 기술을 보여줘라. 하하. 민호야, 공격해!
응. 파이어 히퍼비티 로켓 다이브!
로켓 다이브! 로켓 다이브!
아!
우와! 우와! 로켓 다이브 엄청 세다. 예! 아, 여보, 나도 당했어. 여보, 우리 어떡하지? 우리 사랑의 힘을 보여주자고. 우리 합체하자!
합체!
놀랬지? 아하하. 나는 파키케 조이드 와일드다. 합체했다. 아하하. 아, 어떠냐? 엄청 센데? 아니, 이럴 수가. 파키케 조이드 와일드로 변했어. 오. 와! 와!
아! 아! 오, 엄청 세다. 나도 변신이 필요해. 변신해야 돼.
변신!
민호야, 스타워리어가 불러야 될 것 같아.
네.
스타워리어 불러줘.
스타워리어!
와, 스타워리어 나타났어. 자, 민호야, 파키케가 오고 있어.
메카이마스터!
우와! 프리버드 변신! 아! 프리버드 변신!
안녕! 그게! 아, 내 눈! 아, 내
민호야, 프리버드가 변신했어. 우와, 엄청 거대하다. 우와, 야, 파키케 공격해. 민호야, 마지막 기술, final ability.
네.
마지막 기술 보여줘. Final ability, Protect Wing.
마이어 오비티! 프록스윙!
우와, Final ability, Protect Wing. Protect Wing 방어가 되는 거야. 우와, 맞아도 끄떡없어. 아하아아, 난 아무렇지 않지롱. 아아아하, 나에게는 Protect Wing이 있거든. 아하아하. 예, 파이어. 오, 엄마 아빠. 오, 엄마 아빠가 쓰러졌어. 민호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그치?
네.
와, 돌아왔어. 우리가 졌다. 여보, 우리가 졌어. 프리버드 승! 빰빠밤 빰빰 빰빰. 자, 프리버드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자. 자, 민호야, 오늘 프리버드하고 잘 놀았죠?
네. 네.
네, 잘 놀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프리버드는 이제 빠빠이 하고 친구들한테도 빠빠이 해주고, 그치? 다음 시간에 민호야, 다음에는 몇 탄이야? 다음에 몇 탄?
2탄!
2탄. 블루랜드 2탄 누구죠?
목자!
무사! 어디 있어요? 우와, 다음은 2탄 블루랜드 무사!
모자!
우와. 그래서 다음에는 블루랜드 무사를 소개해주겠습니다. 자, 친구들한테 이제 빠빠이 해줘.
빠이빠이.
빠빠이, 안녕. 나는
네?
프리버드다.
<laughs>
너 무사? 아!
에이.